자, 오늘 소개해드릴 컴퓨터는요, VM웨어용 컴퓨터라고 해서, VM이 뭐냐면은 버추얼 머신이라고 해갖고, 이제 일반적으로 수동으로 작업하는 게 있잖아요. 뭐 이렇게 뭐 글씨라든지 뭐 연산 같은 거, 이런 거를 버추얼 머신을 이용해갖고 자동화로 할 때 쓰는 그런 컴퓨터예요. 일반 게임용이 아니고. 그래서 이제 CPU에 이제 머릿수가, thread 머릿수가 많을수록 이제 연산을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컴퓨터를 조립 하나 의뢰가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금액이 많이 없으셔갖고 일단 CPU는 3900X로 라이젠 들어갔고요. 이제 메모리는 32기가 4개. 그래서 메모리가 128기가예요. 근데 보편적으로 뭐 일반용 게임 PC는 128기가 잘 안 쓰죠. 그리고 이제 그래픽 카드는 뭐 너무 높은 게 필요 없어갖고 그냥 1060 3기가 그렇게 구성을 했고, 이제 SSD는 NVMe 2테라로 구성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말 그대로 작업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제 용량이 좀 많이 필요하고요. 이제 그리고 전체 쿨러는 이제 하단에 2개, 상단에 2개, 그 뒤에 하나, 전면에 3개, 이렇게 구성했고, 이제 CPU 쿨러는 듀얼 팬 있는 걸로 요즘 많이 쓰니까 제품 구성을 이렇게 했고요. 예, 다음에 또 다른 컴퓨터로 한번 동영상 찍어서 같이 한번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